유튜브 광고는 집행을 했는데 어떻게 성과 측정을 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글링크미디어 정민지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어떤 내용을 준비할까봐 좀 고민을 하다가 저한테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시는 내용으로 준비를 했어요. 바로 유튜브 성과 측정을 어떻게 해야 할까에 대한 질문입니다. 유튜브 광고를 하시게 되면 다양한 지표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지표들 중에서 우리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우리 캠페인에 대한 성과를 잘 측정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또 인사이트를 어떻게 얻어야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궁금해하시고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구체적인 사례를 들진 않겠지만 진행하시면서 어떤 기준으로 우리가 성과를 측정을 해야 되고 다음 스텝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광고를 진행하시게 되면은 구글 애즈라는 광고 플랫폼의 대시보드를 굉장히 많이 보실 거예요. 그 안에는 굉장히 다양한 지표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워낙에 많은 데이터들을 제공해주다 보니까 내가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 할지, 어떤 것들을 의미 있게 봐야 할지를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해하기 쉽게 몇 가지 기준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내 캠페인, 내 광고의 목적이 무엇인지, KPI가 무엇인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에 따라서 내가 봐야 하는 지표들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가장 대표적인 상품인 트루뷰 인스트림과 디스커버리 상품으로 제가 비교를 해볼게요. 두 상품 모두 CPV 과금 방식은 동일하지만 지금 형성되어 있는 단가 수준이 좀 다릅니다. 인스트림 같은 경우는 국내 기준으로 평균적인 CPV는 한 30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디스커버리는 평균적으로 40원에서 50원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단순히 CPV 기준으로만 우리가 성과를 측정한다면 당연히 CPV가 낮은 인스트림 상품이 가장 효과적이고 좋은 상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번에 제 캠페인 목표는 조회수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좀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도달도 중요하고 추가적인 engagement, 구독자라든지 댓글이라든지 좀 이런 engagement를 확보하는 게 목적이다라고 하신다면 단순히 CPV가 낮다고 인스트림이 가장 효과적이니까 인스트림을 해야 돼, 인스트림이 나에게 정답이야 라고 할 수는 없겠죠. 디스커버리의 장점들은 이전 강의 시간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디스커버리는 CPV는 비록 인스트림보다는 1.5배가 높긴 하지만 굉장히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일단은 인벤토리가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넓은 도달률이 가장 우선적으로 좋은 장점이 되겠고요. 그리고 저렴한 비용으로 브랜딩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서 굉장히 많은 광고주들이 많이 하고 계시는데, 사실 CPV가 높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디스커버리를 좀 안 하시려고 하세요. CPV가 높으니까 이 상품은 효과적이지 않은 것 같아서 안 할래요 하시는 분도 있지만, 이 상품은 이제 구독자라든지 좋아요라든지 추가적인 engagement도 굉장히 효과적이거든요.
실제로 저희가 어떤 캠페인을 구독자 기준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인스트림 대비해서 디스커버리에서 확보할 수 있는 구독자당 비용이 굉장히 저렴했어요. 그런데 단순히 이 캠페인을 구독자가 아니라 만약에 조회수로 본다면 당연히 CPV가 저렴한 인스트림이 저에게는 효과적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 캠페인 목표, 내가 좀 더 보고 싶은 어떤 지표를 좀 중점적으로 볼 건지에 따라서 어떤 상품이 나에게 맞고 안 맞고는 그때그때 달라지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얻고자 하는 효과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설정하시고 그 이후에 효과를 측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상품들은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단순히 과금 방식으로만 비교를 하시게 되면 내가 원하는 효과를 제대로 확보하시기가 어렵고 다음번 캠페인에서 계획을 세우실 때 잘못된 선입견을 통해서 좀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셨던 상품들, 인스트림만 계속 하시거나 익숙한 상품들만 하실 수 있는 조금 안 좋은 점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건 다양한 상품을 경험을 해보시고 그 데이터들을 보실 때마다 본인이 원하는 효과가 어떤 부분인지, KPI가 어떤 부분인지를 명확히 기준을 세우고 그에 따른 효과들에 대해 데이터를 이제 분석하시고 비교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 말씀드린 내용만 또 들으시면은 아, 그러면 나는 이때까지 인스트림을 너무 많이 했으니까 디스커버리도 좀 해보면서 디스커버리 위주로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디스커버리도 나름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 캠페인이 engagement도 그렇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광고 영상을 통해서 내 랜딩 페이지, 나의 구매 페이지나 이벤트 페이지 등의 사이트로 유저들을 이동시키는 게 가장 주요한 목적이라고 하신다면 디스커버리는 또 맞지 않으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디스커버리 광고에서는 CTA 버튼이라고 하죠. Click to action이라고 하는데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액션을 유도할 수 있는 버튼을 설정할 수가 없고 단순히 이제 영상을 보고 그 영상 하단에 이제 설명글에다가 landing URL을 넣는다든지 좀 액션을 유도할 수는 있겠지만 광고 상품에서 직접적인 클릭 영역이 별도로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환, 어떤 구매라든지 장바구니라든지 혹은 이벤트 신청이라든지 특정 액션을 목적으로 광고를 집행하시는 분들에게는 디스커버리가 또 맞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분들의 주요한 KPI는 이제 클릭이나 전환수가 되겠죠. 그렇지만 클릭이나 전환수에 대한 지표를 놓고 봤을 때는 디스커버리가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의 캠페인의 목적이 조회인지, 이제 클릭이라든지 전환을 좀 확보하는 목적인지, 아니면 좀 저렴한 비용으로 브랜딩을 하면서 알리는 게 목적인지, 이런 좀 다양한 지표들에 대해서 본인이 어떤 걸 원하는지, 이 캠페인에서 중요한 부분은 무엇인지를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글 애즈의 데이터만 우리가 분석할 수 있는 게 아니라요. 제일 중요한 데이터들은 그 유튜브 채널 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광고를 진행하시게 되면 유튜브 채널이 있으실 거고 그 채널에 업로드한 영상을 가지고 광고를 진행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유튜브 스튜디오에 가시면은 유튜브 분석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유튜브 애널리틱스라고 불렸는데 요즘에는 유튜브 스튜디오의 분석에 가시면은 다양한 지표들을 볼 수가 있어요. 내 광고 컨텐츠가 얼마큼 기간 동안에 조회수를 확보했고 어떤 연령대의 유저들에게 노출됐는지 다양한 지표들을 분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글 애즈의 데이터만 기존에는 분석하셨다면은 유튜브 스튜디오 안에 있는 분석 탭에서도 다양한 지표들을 비교를 해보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광고를 성공적으로 진행했고 뭐 단가 CPV나 CPM이나 아니면 뭐 CPA라든지 본인의 캠페인 KPI에 적합한 데이터를 잘 확보를 했어요. 그런데 이 광고가 내가 원하는 타겟 유저들에게 제대로 노출이 됐는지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스튜디오에 가시게 되면은 내 컨텐츠가 어떤 연령대의 성별의 유저들이 많이 시청을 했는지를 그래프로도 명확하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유튜브 스튜디오 분석 메뉴에서 나의 컨텐츠가 내 타겟 유저들이 정말로 시청을 했는지, 내 타겟 유저들에게 제대로 도달을 했는지를 명확하게 분석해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광고 컨텐츠를 얼마큼 유저들이 많이 보고 어느 포인트에서 이탈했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볼 수가 있어요. 그것들을 확인하셔가지고 다음 영상 컨텐츠를 만드실 때 아, 이런 요소들을 좀 이쯤에 배치를 했을 때 사람들이 이탈하지 않고 계속 시청을 하겠구나 라는 것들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요. 그 유튜브 스튜디오 분석 탭에 보시면은 절대적 시청 지속 시간과 상대적인 시청 지속 시간을 모두 볼 수가 있습니다. 절대적인 시청 지속 시간은 내 컨텐츠를 전체 길이로 놨을 때 그 안에서 정말 시청을 지속을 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그래프를 볼 수가 있는데요. 상대적인 시청 지속 시간은 나의 컨텐츠와 다른 동일 기간에 진행했던 영상이거나 같은 초수나 비슷한 길이의 영상들과 비교를 했을 때 내 영상이 뭐 초반에 좀 너무 이탈을 했다던가 끝까지 보지 않고 중간에 어떤 포인트에서 갑자기 유저들이 시청을 좀 멈췄다든지 이런 인사이트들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시청 지속 시간에 대한 데이터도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은요. 그 유튜브 스튜디오 분석 탭에 보시면 조회수를 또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간혹 궁금하신 분들이 내 영상에 찍힌 조회수가 이제 광고로 확보한 조회수와 유기적으로 확보한 조회수를 분리해서 볼 수 있는지를 또 문의 주시는데요. 그 또한 스튜디오 분석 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냐면요. 명확하게 분리는 되진 않겠지만 광고를 진행하신 동일 기간으로 조회를 하신 다음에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보이는 조회수에서 구글 애즈로 확보한 조회수 데이터를 빼주시면 됩니다. 구글 애즈로 확보한 데이터는 명확하게 광고로 확보한 조회수이기 때문에 유튜브 스튜디오 분석 탭에서 보이는 조회수 빼주시게 되면은 그 차이의 조회수만큼은 유기적인 조회수로 우리가 확보를 한 것이구나 라고 분석을 하실 수가 있고, 그런 유기적인 조회수에 대한 비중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추후 캠페인을 진행하시거나 컨텐츠를 이제 만드실 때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은 인사이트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명확한 KPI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내가 광고를 진행할 때도 어떠한 목표, 중요한 KPI 지표, 어떤 부분들을 명확히 볼 것인지 목적을 명확하게 세우지 않고 광고를 진행하시게 되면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바가 어떤 것인지를 내가 인사이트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캠페인 목표를 세우시고 중요한 핵심 KPI 지표에 대해서도 기준을 세우신 다음에 다양한 데이터들을 보셨을 때, 아, 이 데이터를 통해서 어떤 상품, 어떤 타겟팅, 어떤 연령대가 나에게 맞는지 이것들을 활용해서 다음번 캠페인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 인사이트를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유튜브 광고 성과 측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똑같은 데이터라 할지라도 상황이나 캠페인 목표나 시기에 따라서도 굉장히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 게 유튜브 성과인 것 같아요. 정답은 없으니까요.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해석을 하고 어떻게 하면 다음번 캠페인 활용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을 좀 초점을 맞추시고 반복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성과 측정에 대해서도 굉장히 전문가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다면 댓글로 이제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제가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